근데 이제 아버님이 돌아가시면서 재산을 이제 어떻게 나눌 것인가. 상속인은 언니와 여동생 그리고 엄마, 이렇게 세 명이 되겠죠. 그런데 이제 상속세를 내야 될 타이밍에 약간의 문제가 생겼어요. 어머니가 싸우지 말라 그래가지고 줬거든요. 그런데 이제 여동생이 나 돈 없으니까 못 내겠다 그랬더니 어떻게 하겠어요? 언니 입장에서는 육 개월 지나면 가산세 나오니까 언니가 어쩔 수 없이 그냥 혼자 냈어요.
네.
세무서에서 연락이 온 거예요. 너무 과하게 냈으니까 환급금이 있다, 환급금을 찾아가라 라고 통지서가 온 거예요.
아, 음, 음,
뭐야, 환급금 나왔네? 뭐 이렇게 되니까 여동생이 그걸 알고 근데 그 중에 내 상속지분만큼 나한테 줘야지 이렇게 나온 거예요.
어허,
그래서 언니가 황당한 거죠. 상속세는 나 혼자 냈는데 환급금은 왜 네가 받아가? 상속세도 나눠서 내야 되는데 넌 안 냈잖아. 환급금도 당연히 나 혼자 받아야지 왜 네가 그걸 받아가? 못 줘. 뭐 그랬더니 이 여동생이 가만히 있지 않고 난리 친 거죠. 그랬더니 세무서에서는 언니한테 그걸 안 주고 나는 모르겠으니까 당신들이 알아서 받아가시오 라고 하면서 그냥 공탁을 해버린 거예요. 그래서 이제 <laughs> 이 언니는 공탁소에 맡겨진 이 돈을 찾아와야 되잖아요.
네,
결국 언니는 이제 소송을 낸 거죠. 세무서에서는 그 상속인들이 알려주지 않으면 몰라요.
네, 네, 네,
그래서 나중에는 이제 상속인들이 상속재산 분할 판결문이라든가 협의서 같은 거를 제출하고 내 상속분은 요거고 나에 대한 어떤 상속액은 요 정도입니다 라고 해서 자기 건 납부할 수는 있어요.
네, 네.